저한테도 이제 태세전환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십삼 년 경제전망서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조정되는 국면이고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반등할 여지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바뀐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전망했던 겁니다.
네. 음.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등 어쨌든 경제가 안 좋다면 주식시장에서 소위 경기 방어주라고 하는 통신, 식음료, 가스 등의 투자에 배당금을 받는 게 나은지, 무조건 아무따 현금만 모으고 좀 잠그는 게 나은지 고견 부탁드립니다. 뭐 사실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가난과 현금의 키워드의 주인공이셨기 때문에 실장님이 명확한 답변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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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뭐 작년에도 주식시장에 대해서 질문 주셨을 때 경기 침체 국면에 유독 경기라는 면에서, 그러니까 기업의 실적이죠.
네.
실적과 주가는 좀 따로 갑니다. 따로 가니까 제가 그건 좀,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 실적이라는 면에서 정말 어두울 것 중에 하나가 반도체를 비롯한 내구재일 것이다.
네. 네.
왜냐하면 경기 침체일 때 쌀 소비가 줄어요? 라면 소비 줄어요?
아니, 아니죠. 안 줄어들죠.
안 줄이죠.
네.
경기 침체라고 해서 여러분 밥을 덜 드시지 않아요.
밥은 먹어야죠. 밥은 먹어야죠.
제가 극단적인 사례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텔레비전 십 년 쓰던 건데 경기 침체를 맞이해서 이참에 바꿉니까?
네. 아니요. 좀 더 봐야죠.
안 바꿔. 좀 더 봐야죠. 이거예요. 결국 경기 침체 국면에 소비가 줄어들 텐데 무슨 소비가 줄어들까요?
네. 음.
당연히 내구재 소비가 든다. 그리고 반도체는 당연히 내구재에 들어가는 부품이니까 실적이 악화될 것이다.
네. 음.
그래서 이십삼 년 일, 이 분기 실적이 악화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던 게 그 이유입니다.
네. 네.
다만 주가의 경우에는 이십이 년 시월이 바닥이고 회복되는 경로가 올 것이고, 반도체 실적 사이클은 이십삼 년 상반기가 바닥이에요.
네.
실적 사이클은. 근데 주가는 그거보다 선행해서 바닥을 찍죠. 대략 십일월 정도. 아마 제가 사, 오월쯤에 조금 조심스럽지만 이차 전지와 반도체가 주도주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한 세네 번 말씀드렸는데 한 번은 아마도 김작가 티비일 것 같아요.
네. 음.
주도주가 바뀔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드렸던 이유는 기준금리 인상이 끝나간다고 믿을 때 다시 주식시장에 돈이 유입되거든요. 돈의 이동을 보시는 겁니다. 돈의 이동을 보셨을 때 유입될 때 어, 이제 나 주식 투자 해볼까라고 하는데 그때 상대적으로 어, 이차 전지는 비싸요.
음.
반도체주는 싸요. 그러면 그때 들어갈 품목은 뭘까요? 반도체.
반도체.
그래서 주도주가 바뀔 거라는 거죠.
네.
이차 전지가 유망하지 않은 산업이란 뜻이 아닙니다.
네.
반도체도 유망한 산업이고 이차 전지도 유망한 산업입니다.
네.
근데 그 시점에 주식 투자에 좀 뛰어들겠다라고 할 거라고 한다면 그렇게 주도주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음.
근데 어쨌든 경기 침체가 기정사실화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경기 침체도 변곡점이에요. 제가 이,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가 다 변곡점이에요.
네.
이십삼 년 상반기가 유독 안 좋습니다. 그걸 좀 강조할게요. 제가 우리나라 경제를 자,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우리나라 경기 사이클을 보시면 이십삼 년이 유독 안 좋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세계 경제도 이십삼 년이 안 좋고 이십사 년은 그나마 낫다.
네.
근데 이십사 년이라고 해서 뭐 좋은 거라고 표현하긴 어렵다.
네.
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십삼 년 중에서도 경기예요.
네.
경기와 주가를 좀 구분해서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경기 침체 온다고 하는데 주가 침체 온다고 받아들이실까봐 걱정이 돼서 제가 개, 계속 반복해 드리는 겁니다.
음.
이십삼 년 상반기가 유독 하반기보다 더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이유를 설명드리면 말 그대로 고금리와 고물가의 역습을 받는 게 이십삼 년 상반기예요.
네.
그리고 reopening의 효과도 안 나타났죠. 중국 reopening의 효과는 하반기부터 나타나죠. 그리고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코로나십구 충격도 그 여진이 남아있는 게 이십삼 년 상반기예요. 이것저것 안 좋은 것만 다 집중된 게 상반기예요. 근데 나, 나머지 이런 상반기를 지나면서 어, 그나마 어, reopen하죠. 중국이 엔데믹 가죠. 마스크도 벗죠. 거리두기 단계 완화되죠. 여행객 올라 증가하죠. 뭐 그 밖에 또 고금리의 금리 인상 적극적으로 단행했던 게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잖아요. 자이언트 스텝 했던 게. 그 영향을 받는 게 상반기인 거예요. 근데 하반기는 그나마 낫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나아지고, 그리고 이십삼 년보다는 이십사 년이 나아진다라고 이 경기의 사이클을 좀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기 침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이십삼 년 상반기를 겨냥해서 경험하지 못한 경기 침체다라고 설명드렸던 거죠. 그리고 이런 국면이니까 물가는 여전히 높은데, 보여드릴까요? 물가는 여전히 높은데 경기는 경제 위기 네 번을 제외하면 가장 낮으니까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명목소득은 나름 떠받치면 돼요. 봉급이 줄지 않아요.
네.
통장에 찍히는 월급이 줄진 않아요. 근데 그 월급 가지고 살 수 있는 물건의 개수가 줄어드니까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나라 이천칠백만 취업자의 소득 규모가 실질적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명목적으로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통장에 찍히는 돈은. 근데 고물가 때문에, 고금리 때문에 이자 상환 부담하고, 그러니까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해진다. 그래서 내피배 시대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경험해보지 못한 경기 침체다. 그러나 이십삼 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다. 지금부터 경기 침체에 대비하기 위해서 경기에 덜 민감한 그런 품목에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지금부터는 좀 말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경기는 나름 체감할 만큼은 아니지만 이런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경기 이제 회복될 것.
네.
왜냐하면 받아들이고 싶지 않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여러분 몫인데 이 국제기구들이 다 이렇게 전망하고 한국은행이나 우리나라 정부나 연구기관들이 다 그렇게 전망하고 어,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집값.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라는 질문 이진태님 남겨주시고, 아까 다른 분들도 가을부터 내년까지 역전세 걱정하며 집값이 떨어질 거라 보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우세인데요.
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기존 전세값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가격이 되면 차라리 집을 사겠다는 수요들이 늘어나면서 거래량이 늘고 집값이 크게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집값에 대한 질문들이 정말 많으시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명확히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여러분께 제가 조언을 잠깐 드린다면 목표를 정해놓고 듣지 않아 주시길 바랍니다. 답을 정해놓고 듣지 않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한테도 이제 태세전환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의견을 드리는데 이십삼 년 경제전망서에 제가 태세전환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책 갖고 계신 분 삼백이십일 페이지인가 읽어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조정되는 국면이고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반등할 여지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바뀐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전망했던 겁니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전망과 희망은 다른 겁니다. 제가 한문도 교수님하고 제 채널에서도 방송할 때 공감하는 것들이 많아요.
네.
그 공감하는 것들은 뭐냐면 그 희망, 희망이 같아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 경제를 놓고 자, 집값이 오르는 게 좋습니까? 떨어지는 게 좋습니까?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좋은 거고요.
네.
오르는 게. 집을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집값이 떨어지는 게 좋은 것뿐이에요. 이해관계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근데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뭐 개인적인 의견 말고 저는 우리 한국 경제를 봤을 때 오르는 게 좋은가 떨어지는 게 좋은가?
네.
저는 떨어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경제가 안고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가 저출산이고 그 저출산이라는 문제를 어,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배적인 이유가 높은 집값이고 그래서 집값을 떨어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이게 제 희망이에요.
희망.
근데 희망이 그렇다고 해서 전망도 그렇게 하면 됩니까?
네.
안 됩니까?
안 되죠.
안 돼요.
안 되죠.
희망은 희망이고요. 전망은 전망대로 해드려야 되고요. 무주택자를 위해서 집값 떨어진다는 말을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이죠.
네.
집값 떨어진다는 말을 듣기를 원하신다고 해서 집값 떨어진다고 주구장창 십 년 동안 얘기하면 기분 좋습니까? 기분 좋으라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면 좋습니까? 오히려 무주택자를 위한다면 집값이 반등할 때 반등한다는 것을 명확히 정직하게 얘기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희망과 전망은 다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중요한 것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더 여러분 체감 가기 좋게 말씀드릴게요. 집값이 떨어진다는 게 뭐를 뜻할까요? 열 개의 집이 있어요. 열 개의 집 중에 열 개의 집이 다 떨어져요. 그러면 집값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열 개의 집 중에 두 개의 집은 반등해요. 그러면 집값이 반등한다고 할 수 있나요? 여전히 떨어진다고 할 수 있나요?
여전히 떨어지고 있죠.
여전히 떨어지는 거죠.
네.
다섯 개가 반등하고 다섯 개가 상승, 하락해요. 여전히. 반등한다고 하긴 좀 아직도 이르죠.
네.
지금 그 지점입니다.
음.
근데 만약에 여섯 개의 집이 반등한다. 그러면 반등한다고 할 수 있나요?
조금요.
반등한다고 할 수 있죠.
네.
제가 얘기하는 것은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평균 가격이 반등하면 반등하는 겁니다.
음, 음. 네.
자, 설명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일단은 여러분께 체감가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우리나라 그 서울시 집값입니다. 집값의 등락률인데요. 지난주보다 올랐나 떨어졌나를 보여주는 것이고, 여기에 짙은 파랑색 있죠? 이게 가장 떨어지는 정도가 강했던 지점이에요. 가장 강하게 떨어지는 지점. 어, 지난주보다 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나 떨어졌네. 영 점 구 이때입니다.
음.
그리고 하늘색으로 바뀌는 게 떨어지는 그 정도가 약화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 냉탕의 온도가 조금 미지근해지는 과정인 거예요.
음.
하얀색으로 갈수록. 근데 그 파랑색이 집중됐던 지점이 주로 언제예요? 이십이 년 말, 이십삼 년 초죠. 그리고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하얘지고 있어.
하얀색으로 바뀌죠. 저는 그냥 팩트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바뀌고 있어. 네.
여러분께. 팩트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가장 먼저 플러스로 반등한 게 빨강색으로 표시해놨습니다.
송파구
송파구가 플러스로 반등했죠. 몇 주째 플러스입니까?
육 주째
육 주째. 그리고 그 플러스의 정도가 어떻게 됩니까? 더 커지죠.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육 주 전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찔끔 반등하다가 지금은 영 점 삼 퍼센트나 반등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송파구 그렇고 강남구가 사 주째 그 상승 기조가 좀 더 커지죠.
강남구
예, 그냥 여러분 팩트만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커지고 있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첨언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리고 역시 종로구가 이 주째 반등으로 전환했고요.
네.
그리고 양천구도 이어서 플러스로 반등했습니다.
네.
이제는 여섯 개 구가 플러스로 반등했습니다. 그러면 그냥 체감적으로 이게 반등세로 갈 거로 생각되세요? 안, 어떻게 생각? 이제 이쪽으로 오셔도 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를, 우리를, 우리를 키워도 됩니다.
반등세로 갈 수도 있다 라는 느낌이 살짝은 드는.
갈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죠. 살짝은 들죠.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을 전국 집값으로 요약해 놓은 지표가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네. 네.
이게 지난주 대비 올랐나 떨어졌나 등락률을 보여주니까 이십 년, 이십일 년 폭등했었죠.
네. 네.
그리고 이십이 년 다시 이렇게 폭락하는 기조로 갑니다. 그러다가 이 등락률이 마이너스 등락률이 영을 향해 가고 있어요.
네.
자, 이 정도면 영을 통과할 것 같으세요? 안 할 것 같으세요? 그냥, 그냥, 그냥 비전문가로서 이 그래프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 이 분위기면 통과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프의 모양으로 봤을 땐 통과할 것 같은데.
그렇죠. 어, 통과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어제 강연 갔다가 천오백 분께 질문 드렸거든요.
네.
어, 세 명 빼고 다 반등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아까 이 그래프만 보고요.
어, 이 그래프만 보고.
이 그래프만 보고.
그래프를 보기 전에는 훨씬 적었을 텐데.
그렇죠. 그래프만 보고. 그러니까 저는 팩트만 보자는 거예요. 자, 근데 일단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 그냥 들쭉날쭉하는 게 아닙니다. 항공모함의 움직임과 같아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십 년, 이십일 년의 상승, 그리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하락, 그리고 반등의 모멘텀이 있어요.
네.
근데 아까 너무 좋은 질문 주셨던 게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으면 이게 반등할 시점이 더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반등하는 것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본인이 판단하십시오. 예, 전문가들 말 듣지 마시고 본인이 판단하시고 다양한 의견들을 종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미분양 주택인데요. 미분양 주택 건수가 이제 정점 찍고 줄어들 것으로 판단한다고 했잖아요.
음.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할 때 줄어들고요. 제로금리 유지할 때 낮은 미분양 주택 건수를 유지하다가 금리 인상할 때 미분양 주택이 다시 늘어나죠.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금리 정점 찍었을 때가 이십이 년 시월입니다. 그 이후에 미분양 주택 건수가 정점을 기록하고 다소 해소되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 미분양 주택 건수가 육만 호 언저리까지 해소돼서 약간 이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의 모습과 비슷하게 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물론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단행되면 이게 더 지연될 수 있지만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한두 차례 있다 하더라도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봤을 때 이미 정점 찍고, 이게 주택담보대출 금리예요. 이미 정점 찍고 하향 안정화 됐는데 이 지점을 다시 갱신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뭐에 영향을 미치냐면 매수세에 영향을 미쳐요. 이 매수세의 바닥이 이십이 년 시월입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정점 찍었을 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하향 안정화될 때 여러분이 저마다 어, 이제 반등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가는데 아직 백을 통과하진 않았어요.
음. 네. 음.
이게 백을 통과하는 지점이 저는 누차 강조하지만 이게 영을 통과하는 지점과 만날 거라고 생각하고, 또 미분양 주택 건수가 육만 호 언저리로 내려가는 지점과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거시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네.
부동산 시장 전문가분들이 부동산 시장을 놓고 전망하는 방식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매크로하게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고 있어요.
음.
거시경제 안에, 거대한 숲 안에 부동산이라는 나무 하나가 있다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근데 팀장님도 어쨌든 요 자료를 기반으로 봤을 때는 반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시는 것 같네요.
예, 저는 반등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만 부동산 시장은 더 한국 금리의 영향을 받고요. 주식 시장은 조금 더 미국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
미국 금리.
이것은 이제 그 시장의 특성을 이제 구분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 네.
한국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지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서 그래요.
네.
우리나라 경제가 제가 보여드릴까요? 우리나라 경제 상황. 그래서 금리 인상이 쉽지만은 않아요. 제 전망이 일 점 사 퍼센트거든요.
네.
제가 일 점 사 퍼센트로 전망했고요.
네.
케이디아이가 뭐 이런 표현, 제 유튜브니까 표현하게, 편하게 표현한다면 따라서 낮춰잡고 있죠.
네.
한국은행도 <laughs> 따라서 낮춰잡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제가 유튜브니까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농담인 겁니다, 여러분.
예, 농담인 겁니다. 따라서 낮춰잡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누구의 전망에 상관없이 지금 기재부가 칠월 말에, 칠월 말 안으로 또 전망치를 수정해서 발표할 건데 제 생각에 일 점 사 정도로 전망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일 점 사, 일 점 오 퍼센트 누가 봐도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이 숫자는 말이죠.
음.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네 번의 경제 위기 있었거든요. 오일 쇼크에 따른 충격 천구백팔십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위기.
음.
네 번의 경제 성장률을 제외하면 이십삼 년 성장률 일 점 사, 일 점 오 퍼센트, 이게 가장 낮은 숫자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경기 침체 국면에 우리는 진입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 부동산 시장의 영을 통과하는 반등 시점이 더 지연될 수 있겠죠.
네. 네.
결국 제가 여러분께 전망치를 제시하는 것은 여러분 집값 아니고 김 작가님 집값이 아닙니다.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 등락률이 영을 통과할지를 전망하는 겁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나 뭐 강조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요.
네. 네. 여기 주신 질문 중에 또 부동산 관련해서 주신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이 역전세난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역전세난이라는 것은 뭐 실현될 수 있다.
네.
왜냐면 거의, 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
네, 올해 하반기부터 굉장히 강하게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의견은 강하게 오지는 않는다.
네.
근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일단은 정부 정책적으로 역전세난이 오지 않도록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고요.
음.
그거 가지고만 고민하고 있고요. 그 대응책이 나름의 영향을 줄 것이다. 그래서 강한, 아주 강한 역전세는 아니다.
네. 네.
그리고요, 이 그래프를 또 제시해드리면 의외로 집값 등락률이 상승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이기 직전인데 전세가격 등락률이 더 크게 하락했다가 더 빠른 속도로 반등하고 있습니다.
네.
역전세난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 전세가격은 다시 오름세로 전환될 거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전세가격이 나름 빠지고 또 집가격도 나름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의외로 내 집 마련 수요가 또 집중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전세 가격이면 이 집 사자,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정부 정책적으로 유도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응 전략들이 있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 불확실성은 불확실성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의외로 불확실성이라고 생각하시는 역전세난이 굉장히 강하게 오지는 않는다. 이 부동산 시장도 경제라는 거대한 숲 안에 있는 하나의 나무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고요. 우리나라 집값도 미국과 같이 움직이고요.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파월마저도 집값은 반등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세계 경제가 집값이 이십 년, 이십일 년 크게 반등했다가 이십이 년, 이십삼 년까지 크게 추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집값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저는 부동산 시장이 좀 이십삼 년 하반기에 반등할 시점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라이브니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네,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입문서입니다. 네, 추천드립니다.
네. 네.
추천한다고 해주세요.
<laughs> 추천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 그럼 다른, 다른 마무리 해도 돼요.
이걸 이렇게 마무리한다고요?
예.
아, 훌륭하네요.
아, 이렇게 마무리해야죠, 당연히. 저는 뭐, 제, 제 라이브도 이렇게 합니다.
<laughs> 너무, 네네, 너무 기가 차서.
예. 어, 기가 차요. 당연히 홍보를 해야지.
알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듣고 계시는 이제 자영업자분들 계시겠지만 아마 직장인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직장인분들을 위한 응원 한마디만 실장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 응원해드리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라이브로 시청하시면서 성실히 임하신다는 것은 분명히 이제 성공하실 거라는 반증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라이브를 통해서 뭐 많은 생각과 아니면, 어, 인사이트 혹은 이제 지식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끝나시고 다 못 들으신 분은 맨 처음부터 다시 들으실 수 있으니까 다시 올라가죠.
네, 다시 올라갑니다.
예, 들으실 수 있으니까 또 들어주시면서 의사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광 실장님과는 오늘은 이제 아침 라이브를 했는데 다음번에는 제가 맥주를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편하게 맥주 들으면서 마시면서 서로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프리한 시간 올해 하반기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아, 재밌겠네요.
괜찮을까요?